초하 왕클 세종입니다. 사실 저번 달부터 간장연두부 저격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걸 지금 올린다는 것은 그만큼의 충분하고도 넘치는 기회를 간장연두부에게 이미 줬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걷어차버렸다는 것이겠죠. 한편으로 이 영상을 올림으로써 조회수 빠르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간장연두부 본인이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맞고 아니고를 떠나서 간장연두부는 저에게 사과를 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채널의 모든 영상을 삭제하고 잠수를 타고 있기 때문에 끌어올려고 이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간장연두부는 저에게 참으로 많은 개소리를 했습니다. 바보냐, 멍청 티 내지 마라, 기어오르지 마라. 연상자에게 생각 없이 이딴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마인드부터 이미 뿌리 깊게 썩어 있다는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간장연두부가 페이스북으로 제게 글을 썼고 자기도 말이 안 된다는 걸 깨달았는지 글을 지웠거든요. 대충 어떤 내용이었냐면, 내가 저격 영상을 올리면 경찰서로 넘기겠다, 스토리를 올리면 평균 구백 명이 보는데 공개 저격을 하겠다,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거기에 제가 신고해봐라, 안 무섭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자 거기에 달린 답글이 과간이었죠. 왜 이렇게 화내냐, 형 수준이 딱 거기서 거기다. 변하지 않는 이 태도 덕분에 제가 이번 저격 영상을 준비하게 된 것이고, 저는 이미 충분히 많은 시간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두 개의 영상을 통해서 간장연두부의 과거의 영광은 모두 매장됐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간장연두부의 문제점은 그것뿐만이 아니죠. 어, 간장연두부 본인도 문제지만 그가 선동하고 다니는 초딩 극성 팬들 또한 문제입니다. 그가 하는 말이면 전부 믿고 상대방 유튜브 테러하기를 좋아하는 팬들이 조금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간장연두부에게 몇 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으며, 간장연두부와 합의하에 제작된 영상에서 그 초딩 극성 팬들의 난리로 피해를 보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본인이 하는 말에 책임을 지라는 말입니다. 간장연두부는 두 번째 저격 영상에서 어정쩡한 본인의 미화된 기억으로 왕클 세종이 간장연두부에게 조평신이라는 말을 했다, 이거를 주제로 삼 분 십사 초짜리 저격 영상을 올렸습니다. 물론 그 거짓된 주장의 여파로 피해를 받은 것은 저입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나서 사실 아니었다 라고 바꿔서 영상을 올린 것도 간장연두부 본인이지만 거짓 선동으로 피해를 받은 저에 대한 사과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다른 부분으로 억지 주장을 하면서 저를 나쁜 놈으로 몰아가기 바빴죠. 제가 누누이 이야기했습니다. 간장연두부가 저격으로 저를 나쁜 놈으로 만들려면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어야 하고 내가 전부 잘못한 천하의 나쁜 놈이 되어야 한다고 말이죠. 그래서 그 잘못한 것이 없어야 할 간장연두부에게 지금 말하겠습니다. 거짓 선동과 인맥 테러를 통한 저질스러운 수법도 이제 소용없을 겁니다. 내가 유튜브 영상으로 저격하는 것이 명예훼손이 된다면 경찰에 고소하세요. 내 생각에는 간장연두부 본인이 톡방에서 자신의 극성 팬들과 함께 왕클 세종을 까내리면서 놀려대고 사진으로 조롱한 행위가 더 저질스럽고 더러운 행동이라 생각됩니다. 명예훼손? 본인이 선수 홍보에 줬음에도 후에 모기 쪽쪽이라는 표현으로 저를 까내리는 자신의 모습은 진정 깨끗한 건가요? 고소하세요. 맞고소 준비하겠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민사소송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장연두부 톡방에서 제 얼굴로 장난치고 서로 웃고 까내리는 모습과 그것과 별개로 간장연두부가 저에 대한 험담, 모욕하는 대화 장면은 모두 스크랩되어 있으며 간장연두부가 본인의 채널에서 삭제한 모든 영상은 제가 다운받아서 소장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웃는 사람은 과연 저일까요? 간장연두부일까요? 이상 왕클세종이었습니다. 초바.